북미정상회담 앞두고 한미저널기고문에서 평화협상 가동 강조 추궈홍 키우 구홍 주한 중국 대사는 중국은 쌍중 단 국면이 지속되는 것을 환영하며 한반도 비핵화와 평 체제 구축의 쌍궤병행을 실현하여 관련국들의 합리적 관심사를 균형적으로 해결할 것을 기대한다 고 말했다. 5일주미 특파원 출신 언론 모임인 한미클럽에 따르면 추 대사는 한미클럽 발행의 교환보전 문지 한미저널에 보낸 특별기고문을 통해 이같이 밝히고 이는 한반도가 장기적 안정으로 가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강조했다. 쌍 중단은 북한의 핵 미사일 실험과 한미연합군사훈련 이상 호중단을 말하고 쌍궤병행 은 한반도 비핵화 협상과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협상의 병행을 말한다. 이달 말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 제2차 북미정상 회담에서 북한 비핵화 조치에 대한 상응 조치 차원에서 종전 선언을 포함한 평화체제 구축 논의가 이뤄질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추 대사는 중국이 참여하는 평화체제 협상의 조속 한가동 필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된다. 추 대사는 또 중국은 미북 양국이 서로 마주 향해 나아가며 싱가포르 공동 성명의 약속을 조속히 이행하고 서로의 합리적 관심사를 고려하면서 한반도 평화협상 프로세스를 계속 적극적으로 진전시키는 것을 지지한다고 부연했다. 추 대사는 이어 중한 양국은 한반도 대화 실현, 과긴장 완화, 한반도 비핵화 실현과 평화체제 구축 병행 추진이라는 공동 목표를 두고 긴밀한 전략적 소통과 협력을 유지하며 끊임없이 노력해왔고 한반도 정세의 긍정적 변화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될 관건적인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현재 한반도 문제 관련국들 간의 대화가 질서있게 추진되고 있는 국면 속에서 어렵게 얻은 평화의 기회를 맞이하여 중국은 한국과 함께 전략적 소통을 계속 강화하고 입장과 행동을 조율하고 관련 각국을 함께 설득하여 평화 회담의 추진체이자 윤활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추 대사는 빙동 삼척 비일일지안 빙동 센치 페이 일이지 한석 자얼음이 하루 추위에어 것이 아니다 이라는 말처럼 한 반도 문제는 그 뿌리가 깊고 매우 복잡하게 얽혀 있어 해결하려면 반드시 복잡하고 점진적 인과정을 거쳐야 하며 단번에 해결될 수는 없다 고 지적했다. 그는 이어 포괄적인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면 물론 좋겠지만 어려움에 부딪혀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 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추 대사는 중한 양국은 관련국들이 더 큰 자신감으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와 안정이라는 근본적인 목표에 집중하도록 해야 하며 관련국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복잡한 상황에 대처할 준비를 잘하도록 하여 평화회담의 완충 지대이자 안전밸브 역.
화를 해내고 한반도 문제가 대화와 협상의 올바른 궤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이슈 폴 진행 중. 2019년 1월 28일, 2019년 2월 11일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 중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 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